아멘. 네, 오늘 이 주신 말씀 가지고 뜻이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말씀 듣는 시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로 함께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복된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합니다. 특별히 대림절 둘째 주간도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로서 우리의 발걸음을 강하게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 각자에게 주어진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행복을 얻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돈을 많이 버는 것, 좋은 집에 사는 것, 원하는 것만 하며 사는 것, 여러 가지 대답들이 있겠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행복을 얻는 방법은 바로 바보와 논쟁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 의견과 다른 사람을 함께 옆에 두지 않고 내 의견과 같이 생각이 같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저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꼭 내 의견과 다른 사람들을 모두 바보 취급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런 의도로 말한 것이 아니라 내 뜻과 내 생각과 맞는 사람들끼리 함께하는 그 모든 것들을 저는 행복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나 취미라고 할지라도 그곳에 내 생각과 내 성향과 맞지 않는 사람이 지내게 된다면 우리는 그것만큼 어색하고 견디기 어려운 일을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생각과 내 취향과 나와 뜻이 맞는 사람들을 이제 구하는 과정을 세상 속에서 거치곤 합니다. 바로 친구, 더 정확히 말하면 동반자를 우리는 인생 속에서 구하고자 노력합니다. 만약 우리의 인생 속에서 나와 길을 같이 걷는 동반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나와 생각과 나의 생각과 맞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지언정 나는 내 생각을 온전히 나눌 수 없는 그 고독함과 외로움과 끊임없이 싸워야 하는 안타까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태어날 것을 천사로부터 계시를 받는 마리아의 모습이 기록된 부분입니다. 마리아는 당시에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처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천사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본문에서 말하기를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계속해서 그녀에게 이르기를 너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아이를 잉태하여 낳게 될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명하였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하나님의 사자인 천사를 만났다는 두려움에 이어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몸인데 아이를 낳게 된다는 소식에 크게 놀랐습니다.
그래서 34절의 말씀에서 보면 마리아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그녀에게 임할 것이니 네가 처녀임에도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말하면서 이미 그녀의 늙은 친족 아이를 뵐 수 없었던 엘리사벳도 주님의 은혜를 입어 아이를 뵌 지 6개월이 지나게 되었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천사는 마리아에게 이르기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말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마리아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38절에서 주의 여종이오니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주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나 상관없이 널리 잘 알려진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굳이 설명을 덧붙이지 않아도 어떠한 상황인지 우리는 대략적인 흐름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본다면 우리는 대화의 흐름이 상당히 독특하게 진행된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마리아와 천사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대화를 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방적인 통보에 가깝습니다. 이게 무슨 통보냐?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네가 처녀이건 남자를 알지 못하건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 임하였기에 너는 네 의지와 상관이 없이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천사에게 통보를 듣는 과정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겁니다. 마리아 입장에서 이 상황을 생각해 보라고 한다면 이것만큼 갑작스럽고 황당스러운 일이 없을 것입니다. 만약 처녀가 아이를 낳게 된다면 주변 사람의 시선은 마리아를 어떻게 바라보게 될까요? 아마도 이 여인이 다른 남자와 간음을 하였거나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문란하게 굴어서 아이를 배게 된 것이다 손가락질을 받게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게다가 당시 이스라엘에는 간음한 여인, 문란한 여인은 돌로 쳐 죽여야 한다는 강한 율법이 존재하던 시기였습니다. 즉 이 본문의 상황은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일종의 사형 선고와도 같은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었던 겁니다. 이처럼 일반 사람은 납득하기 어려운, 아니 결코 납득할 수 없는 일 투성이인 상황이 바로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이 본문의 상황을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잉태할 것이다 말하는 천사에게 어찌하여 내게 이런 일을 주십니까? 라고 되묻지 않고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물었습니다.
이 말의 뜻은 무리한 부탁을 하시는, 무리한 명령을 하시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천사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일어나는 건가요? 순수한 궁금의 의도로서 마리아는 질문을 한 것입니다. 즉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럴 수도 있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루어질 수 있는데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지? 긍정의 의미로서 이미 이 사건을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이 본문의 상황은 마리아의 믿음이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천사는 마리아의 질문에 대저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분이다 답을 준 것입니다. 이러한 천사의 말을 듣고 마리아는 대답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인 겁니다. 설령 이것이 그녀가 계획하고 기대하였던 모습이 아닐지라도 그녀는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뜻을 맞추는 순종의 믿음을 오늘 본문에서 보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거스르는 어리석은 행동을 우리는 삶 속에서 이제는 버려야만 됩니다. 스스로의 어리석음, 부족함을 인정하고 내려놓을 때 비로소 사람은 더욱 귀하고 큰 뜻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마리아처럼 말입니다. 즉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는 연단의 과정을 반드시 겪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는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 일반적인 세상의 시선으로는, 사람의 시선으로는 저 크고 놀라우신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미처 다 헤아리기엔 너무나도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이 딱 도달했을 때에도 우리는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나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제발 다른 사람을 시켜주시옵소서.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의 뜻에 이렇게 거절했습니다. 먼저는 모세가 그러했습니다. 모세는 이전에 왕자였지만 왕자의 직위를 박탈당한 뒤 40년 동안의 광야에서 헤매면서 목자로 지냈습니다. 그 가운데 모세의 자존감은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주여, 나는 혀가 둔한 자니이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재목이 못 됩니다. 주님, 제발 다른 사람을 보내소서. 그리고 훗날 사사기에 등장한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기드온을 용사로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하나님의 뜻을 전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여, 내 지파는 가장 이스라엘 중에서도 낮은 지파이고 세력이 없는 지파이고 우리의 가족은 그 지파 중에서도 가장 미약하고 볼품없는 집안입니다. 나는 그리고 그 집안에서도 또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 나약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주님, 제발 나에게 이 일을 맡기지 마옵소서. 나는 못합니다. 거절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모세와 기드온과 같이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는 그 일이 너무나도 힘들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할 수 있다 말씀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써 주님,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나는 주의 남종이오니 주님, 주님의 뜻이 나에게 그대로 이루어지이다 믿는 고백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베풀고 싶어 하시는 그 기쁨과 평강을 온전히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나의 머리털까지도 세시며 나의 숨소리, 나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관찰하시고 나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내가 부족한 걸 알고 계십니다. 내가 못할 걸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해낼 거라는 걸 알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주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맡기는 의탁의 믿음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이 땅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고 싶으신 하나님입니다. 바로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들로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부르신 겁니다. 우리는 그 과정에서 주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을 맡기십니까? 왜 나에게 감당할 수 없는 이 일을 맡기십니까? 반문하고 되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부르셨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먼저 받은 상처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고 싶으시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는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는 건 그건 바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위로를 받을 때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랑을 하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맡기는 주님께서 지라 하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는 세상에 보았을 때 너무나도 무거운 짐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모든 역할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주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맡기는 것이 참된 쉼임을 이제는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만이 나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이 허락될 것이라는 것을 믿어야만 하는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을 길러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린 우리는 방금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멍에를 짊어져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춤으로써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에 이제는 동참해야 합니다. 이는 말씀 그대로 기록된 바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주의 멍에가 쉽고 가벼움으로써 세상에 휴식을 베풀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한 마리아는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비록 아직 결혼하지도 않았고 남자와 잠을 자지도 않았지만 이 땅에 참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에 그녀의 뜻을 맞추어서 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 마리아는 그녀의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는 은혜를 체험하였습니다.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는 사람만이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성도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부르신 곳에서 우리는 항상 예배를 드려야 하고 언제 어느 때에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해야 하고 주님께 나의 뜻을 다 바쳐 온전히 순종하겠다 다짐하는 믿음을 가져야만 한다는 것을 이 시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우편을 보호하사 환난 날에 짐을 덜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기쁨으로 오신 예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를 위한 하나님의 평안을 이루기 위한 그 온전하신 주님의 뜻에 이젠 우리의 뜻을 맞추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쁨과 평안을 다 누리시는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이 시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귀하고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기로 다짐하는 귀한 예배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세상 속에서 나의 뜻만을 고집하면서 나와 의견이 맞지 않은 사람들을 모두 배척한 채 참된 동반자 친구를 얻지 못하는 외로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야말로 나의 인생의 참된 친구, 아버지, 동반자 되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듣고 깨달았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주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어서 하나님의 기쁨과 거룩함과 영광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널리 전하는 하나님의 기쁨, 세상의 기쁨, 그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 기도드렸습니다. 아멘.